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laughs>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얼마 전 우리 모두를 혼미하게 만들었던 그 혼미 여왕 기억들 하실 겁니다. 그 여왕님 옆 동네에 살고 있는 시궁창 퀸 모시고 왔어요. 정말 궁금합니다. 이게 주작이 아니라면 도대체 이 사람들 왜 이러는 걸까요? 어? 뭐 현미쌀 대신 혼미쌀로 밥을 지어 먹었나? 어? 그래서 그러는 거요? 아무튼 보겠습니다. 제목, 시궁창 퀸. 원제, 비행기 조종사가 조종석에서 도시락 까먹는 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다른 주제로 방탈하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이게 사람의 목숨이 달려있는 일인 이상 절대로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는 거고요. 해서 먼저 여기다 글 써가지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본 뒤에 항공사와 국토, 교통부에 민원 제기할 계획이니까 보시고 솔직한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바로 오늘 있었던 일이에요. 아까 낮에 김포에서 부산으로 가는 모 항공사, 의견이 확인되면 나중에 이름 공개할게요. 그 모 항공사를 이용했는데요. 물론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알고 있겠지만 탑승구에서 비행기로 연결되는 그 다리의 이름을 보딩 브릿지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 보딩 브릿지를 건널 때 조종사석을 볼 수 있는 각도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다름이 아니고요. 제가 거길 무심결에 봤는데 썬팅이 진하지 않아가지고 조종석 내부가 다 보였어요. 그런데요, 조종사 한 사람이 세상에 거기 앉아가지고 도시락을 까먹고 있는 겁니다. 보자마자 완전 기겁을 했죠. 일반적으로 이륙 직전에 비행기 파일럿들은 여러 가지 항목을 체크하기에 엄청 바빠야 하는데 한가롭게 도시락을 처먹고 있다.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승무원한테 항의를 할까 했으나 그러다가 재수 없으면 기내 소란 명목으로 쫓겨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억지로 참았고 이제야 겨우 여기다 글을 쓰는 겁니다. 솔직히 저처럼 비행기 이용하는 사람들 본인 목숨 다 걸고 올라타는 거 맞잖아요. 왜? 비행기 사고는 거의 100이면 100 사망이니까. 그런데 해당 조종사는 거기서 감히 도시락이나 까처먹고 승객의 안전을 전혀 중요치 않게 생각을 했나 봅니다. 저는요, 이거 절대 참을 수 없는데 여러분 의견은 어떤가요? 이거 해당 항공사랑 교통부에 항의해도 되는 거겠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댓글 1번. 아니, 비행기 날고 있을 때도 밥 먹는데 그거는 괜찮아요? 쓰니? 그거야 괜찮죠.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이륙하기 전을 말하는 겁니다.
2번. 이륙 전에 밥 먹는 게 도대체 왜 문제가 된다는 거요? 밥 먹다 말고 이륙을 하는 것도 아니고 활주로 달리고 있는데 밥을 씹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래요, 아줌마? 2번. 서 있는 비행기 조종석에서 먹는 게 왜? 장거리 비행에서 날면서 조종석에 앉아가지고 밥 먹는데 뭔데? 비행기 몸체 체크를 뭐 파일럿이 해야 된다는 거야? 됐으니 비행기 동체 체크는 당연히 정비사가 하겠죠. 그러나 조종사는 소프트웨어적인 체크를 계속 해야 한다고요. 그리고 정비사는 이 더운 날씨에 밖에서 고생을 하시는데 이걸 생각해서라도 거기서 감히 밥을 처먹으면 안 되죠. 2번. 아니, 정비사님들 이 더운 날씨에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너는 감히 비행기를 타냐? 왜 타냐? 제발 부탁이니까 정신이 혼미하고 아프면 얼른 병원에 가가지고 치료를 받아. 멀쩡한 파일럿들 괴롭히지 말고. 3번. 제가 파일럿은 아니지만 관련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파일럿이 밥을 먹고 있다는 거, 이거는 이미 체크가 다 끝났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비행 중에 먹는 밥은, 그러니까 그쪽 논리라면 그게 날다가 먹는 게 훨씬 더 위험한 거 아닙니까? 어? 아닌가요? 깔깔깔깔. 대됐으니 관련 업계 종사자? <laughs> 사람들이 퍽이나 믿어주겠네요. 그리고 체크할 거 체크 다 해도 마찬가지인 게 계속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렇게 해야 맞는 거잖아요. 감히 거기서 밥을 처먹는 게 말이 된다고 봐요? 2번. 아니, 이 아줌마 진짜 뭐지? 미친 건가? 돌았어요? 이 댓글이 너보다 많이 아는 사람이 단 댓글인데 뭘 못 믿는다는 거고 또 뭘 끝없이 체크를 하라는 거요? 이러고 있을 시간에 아줌마 뇌나 체크해요. 4번. 아니, 이륙 중인 것도 아닌데 도대체 뭐가 문제야? 대됐으니 저러는 조종사들이 이륙, 착륙 중에도 밥을 먹어요. 사람 습관 절대 못 고친다고요. 쉽게는. 뻔하다고 그렇게 할 거야. 2번. 그래서 그걸 네가 직접 봤어요? 저 파일럿이 이 착륙 중에 밥 먹는 거 아줌마가 눈깔로 봤냐고요. 5번. 아니, 기장이랑 부기장 번갈아 가면서 먹은 거겠지. 기장이 밥 먹는다고 비행기가 추락이라도 한대? 뭐야? 백수라 심심해서 이래? 참 망상글 오진다. 되됐으니? 아니, 왜 저를 비하하시는 거죠? 저요, 백수 아닙니다. 6번. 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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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미친 건가? 아니, 세상 누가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일을 해요? 뭐 아줌마는 늘 그렇게 일을 합니까? 그러면 인정. 깔깔. 되됐으니 물론 그렇게 안 합니다. 근데 이건 경우가 다르죠.
아니, 승객들 안전이 걸린 문제에 도대체 적당히가 어디 있나요? 또 보고 또 보고 해야지. 조종사들의 손에 승객들의 목숨이 걸려 있는 거라고요. 2번. 그럼 타지를 마. 아우, 진짜 별 거지 같은 아줌마 다 보내. 7번. 저기요 아줌마, 이 질문에 대답을 해보세요. 머리뼈 부수고 뇌 수술할 때도 수술하기 전까지 한 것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래야 하는 건가요? 또 수술 몇십 분 전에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됐으니 의사랑 조종사가 같나요? 물론 목숨은 소중합니다. 그런데 의사 손에 달린 목숨은 겨우 한 명이고 조종사 손에 달린 목숨은 100명, 200명이 넘어간다고요. 2번. 조종사가 왜 그래야 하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 사람 목숨을 다루기 때문에 한 걸 계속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한다. 이 지랄 해놓고 적용이 되는 논리가 다른 이유가 뭡니까? 의사하고. 어? 아니, 목숨의 촌각을 다투는 건 오히려 의사 쪽 아닌가? 제대로 된 논리로 반박을 해봐요. 제발 거지 같은 똥논리 말고. 내가 있으면 말이지. 어? 대됐으니 조종사도 승객들 목숨 촌각을 놓고 다툽니다. 살짝만 방심하면 추락하고 또 이착륙할 때 실패하는 거 뭔데요? 많이 봤잖아요. 비행기 사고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나요? 사고가 났다 하면 사망률 90%가 넘어간다고요. 현대의학으로 다루는 질병 중에 치사율 90% 넘어가는 게 단 하나라도 있습니까? 췌장암도 그 정도는 아니라고요. 3번. 와, 이 아줌마 소름 돋을 정도로 개멍청해. 의료사고랑 비행기 사고 확률이 같냐? 비행기 사고로 죽을 확률이 1000만 분의 1인 거 몰라? 하긴 뭐 그걸 모르니까 일단 똥꼬를 싸지르고 있는 거겠지. 깔깔. 8번. 저기요. 근데요, 그게 진짜로 신경 쓰이고 무서웠으면 비행기 왜 탔어요? 바로 내리고 신고를 했어야 맞는 거 아닙니까? 되겠으니 제가 본문에 이미 썼지요. 괜히 문제 제기했다가 탑승 거부당할까봐 그래서 참은 거라고요. 2번. 아니 그러니까 도대체 그게 뭔 개소리냐고. 파일럿이 도시락 먹느라 사고 날게 걱정이 됐으면 애초부터 타질 말았어야지. 지금 말 앞뒤가 안 맞잖아. 그러니까 뭐요? 쫓겨나는 게 죽는 것보다 더 무서웠다. 뭐 이런 건가? 깔깔. 9번. 아니, 해당 조종사가 서류 검토를 하고 먹었는지 안 하고 먹었는지 그걸 네가 어떻게 아세요? 저 새끼 서류 검토 안 하고 도시락 먹었다고! 라는 확실한 근거가 있는 것도 아니면서 고작 밥 좀 먹었다는 이유 하나로 지랄 똥을 싸버리네. 헐, 덜덜덜덜. 대됐으니. 아니, 누가 지금 서류 검토를 안 했다고 했습니까? 서류 검토는 한 번만 하고 끝이 아니라 계속해야 한다는 거죠. 수많은 승객들 모두 그 조종사만 믿고 목숨을 걸고 있는 건데 거기서 밥을 처먹고 있는 게 말이 된다고 보세요, 정말? 2번. 아니 그럼 뭐 화장실도 못 가고 숨도 못 쉬고 오직 서류 검토만 계속 해야 된다 이겁니까? 그렇게 위험한데 비행기는 도대체 어떻게 타요? 그리고 서류 검토 소홀히 하는 거랑 밥 먹는 거랑 뭐 얼마나 연관이 있는 건데요? 설명 좀 해봐. 어?
추가. 하, 진짜 여기 댓글들 완전 가관이네요. 조종사는 조종석에 한번 앉으면 이륙 후 오토파일럿 작동할 때까지 서류 검토를 절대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왜? 해당 비행기 승객들의 목숨이 달려있는 일이니까요. 다수의 의견이 언제나 옳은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들이 뭐라 하든 말든 저는 국토교통부에 민원 제기할 거라고요. 동시에 항공사도 내가 클레임 걸 거야. 절대 용서 안 할 거라고. 댓글 1번. 꼭 해라. 진심이야. 나 지금 너 응원하고 있으니까 꼭 하고 후기 올려라. 깔깔깔. 2번. 이 아줌마 아무래도 항공사에 역고소 당하지 싶은데요. 달달달달달. 3번. 그러니까 서류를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렇게 반복을 하면 사고가 안 난다 이건데 참 신비한 사고네 이 아줌마. 4번. 콩나물 시루 같은 이코노미나 타는 주제에 갑질은 참 더럽게 하네. 아이 아줌마, 그게 그렇게 불만이면 전용기를 타요. 어? 5번. 인생 진짜 한심하다. 남 밥 먹는 걸 왜 쳐다보고 있어? 그 시간에 네 뇌나 검토하라고요 이 아줌마야. 왜 이러는 걸까요? 아니 그래 뭐 그게 싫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사고 날까봐 무섭다면서 또 사고가 났다 하면 거의 뭐 90% 100% 죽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런데도 비행기를 탄다는 건 이게 조금 좀 안 맞지 않나. <laughs> 참 혼미합니다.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감사합니다.